비가 엄청 온다는데 태풍도 올라오고 있다는데 괜찮아. 태풍 올라오면 저기 있는 대포동 미사일로다가 던져서 없애버리겠어. 여기 조롱박 저거는 폭탄이야. <laughs> 그걸로 날려버리고 있어. 아, 오랜만에 빨간 우산. 아, 파라솔 아니야. 빨간 우산. 아, 처음으로 돌아왔어. 우리 순실씨 저기가 명당자리. 저기서 사방팔방 감시하다가 뭔 소리만 나면 막 뛰어댕기는 게. 세탁을 해줘도 빨래를 해줘도 흙밭에서 뒹굴고 하다 본 게 어쩔 수가 없어. <laughs> 내가 닭을 부모님이 한번 키운 기억이 있고, 그런데 이게 닭이 원래 하루 종일 짖어대는겨? 우는 거 아니야, 짖는겨. 새벽 5시쯤부터 지 심심할 때마다 아침에는 한 2시간 반은 3시간 정도는 계속 울어 저거. 근데 그 이유는 때때로 지 맘에 내키면 울어. 저 빨간 닭벼슬 있는 놈 왔어요? 아유, 저리 가요. 아, 저리 가요. 아, 더워요. 만사 귀찮어. 봐, 뛰어댕기니까. 담배꽁초 누가 그랬어, 씨. 뛰어댕기니까 눈물나게 덥잖아, 이 양반아. 그지? 말을 해. 아니야, 말하면 잔소리. 안 돼. 아, 치킨이처럼 되면 안 되지. 치킨 완 저거. 아, 한장 어디서 떼댕기지 마. 그냥 폭탄 던질라니까. 날이 더워가지고 제정신이 아니야. 어디서 소리 나니까 또 감시체계에 들어가는 게. 피해도 안 주는데 왜 그러는 게 왜? 왜? 왜?
그래도 뭐 우리 멋쟁이 크네. 아, 멋져 보여. 진돗개 잡종이라고. 그렇지? 이거는 개가 아니야. 사자야. 털갈이를 덜 하는 거야. 들갈이를 덜해서 그래 지금. 아, 지금 닭도 집을 지키나? <laughs> 내가 어디 오래 나갔다 오면은 반기는 기색은 있는 것 같아. 아, 그러고 저기 밑에 있는 물끄러기는 왜 이렇게 발로 갖다 자빠뜨리는 거야, 그래? 왜 그러는 거야? 아, 순실씨. <laughs> 저게 저 표정이 굉장히 기분 좋을 때, 자기가 짜증나면 이제 표정도 변합니다. 왜 그러냐? 하지마. 아, 알았어, 미안해. 안 할게. 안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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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해. 안 해. 아, 저리 가. 까보지 마. 하지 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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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신발은 왜? 신발은 왜? 아유, 야, 냄새나. 진짜. 여러분은 지금 순실씨의 헥헥거리는 MSL이야? 뭐야? 그걸 듣고 있어요. ASMR이야? 뭐야? <laughs> 가까이 가봐. 눈물 나네. 눈물 나게 보고 싶었구나. 참, 꼬꼬댁 진짜 저거 미쳐버리겠네. 저거 잡아먹을 수도 없고. 이제 겨울이 오는데 새벽 5시부터 그러면 어떡하라는 거요. 깜깜한데. 어떻게 되겠지. 식구인데. 알랄 생각은 없고 밥만 축내고. 그러지? 너도 마찬가지 아니냐? 너도 밥만 축내는 거 아니냐? 어? 뭐 하는 게 뭐 있어? 그렇지? 즐거움을 주는구나. 재밌어. 우리 순실씨 재밌어. 닭스도 재밌는데, 아, 요즘에 목청이 너무 좋아가지고. 아, 씨.
<laughs> 김경호 저리 가라. 아, 정말 쟤들 어떡하니. 두 마리, 원래 다섯 마리였는데 세 마리는 고양이한테 잊어버리고 두 마리 됐는데 다섯 마리 다 있어서 만약에 수탉이 세 마리나 이렇게 됐으면 어쩔 뻔했어 그래. 네. 힘들어. 닭도 못 잡는데 어떡하지? <laughs> 알도 안 낳고 순실이. 아, 이거 아, 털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안 건들게, 안 건들게. 아, 안 건들어, 안 건들어. 안 건들어. 아이, 알았어, 알았어. 그래, 그래, 그래. 고. 고. 너까지 씻어대고, 우리 그네 씻어대고, 저 밑에 강아지 또 씻어대고, 닭스 씻어대면은, 아, 환장합니다, 이거. 피곤하고. <laughs> 이것들 정리를 해야 돼. 저기 밥통하라고 사료를 하도 남발을 하는 것 같아서 밥통을 갖다 줬는데 엎어버려다. 재밌는 친구들이에요. 재밌어요, 재밌어. 다 키우지 마요. <laughs> 피곤해요. 뭐 이렇게 궁금한 게 많아갖고. 너 나이가 지금 한 7살 됐냐? 몇 살이냐? 윤철씨, 주민등록증 떼어봐. 그래, 대화가 길어졌다. 너 꼬꼬댁 한번 해봐. 듣기라도 해보게. 저 새끼 나 있으면 안 짖어. 아, 안 짖어 저거. 꼬꼬대가네. 닭장 속에는 암탉이, 닭스가, 수탉이, 꼬꼬대.
거실 앞에는 순실씨. 왜 그러는겨? 자, 왜 그러는겨? 왜 또. 에, 그래요. 더우니까 그만 떼댕겨. 어이씨. 옛날엔 방에서 키웠었는데, 아우, 털이, 왜 나까지 그러는겨? 짖지 마라, 짖지들 마라. 씨. 사랑이란 다 그런 거다. 짖으면 쌈난다, 이씨. <laughs> 어디 갔다 왔어? 또 저기 얘 턱이 약하고 치아가 약했어? 뼈를 못 먹는데? 그거 먹으러 갔다 왔어? 한번 씹어 제끼고 왔어? 알았어, 여기까지야. 계속 있으면 계속 갔다 갔냐? 너 더워서야 쓰러지겠다. 여기까지. 또 갑니다. 네, 이제 보기. 거기까지. 끝.